안녕하세요. 리치니스웰스 지혜의 나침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음식 절제라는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과 행복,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꿈꾸지만 그 핵심에 음식 절제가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곤 합니다. 우리의 운명과 성공, 그리고 건강은 단지 먹는 양과 규칙적인 식습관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음식을 절제함으로써 부와 장수, 그리고 행운을 어떻게 끌어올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부유하고 높은 지위를 가졌지만 가난하게 살며 짧은 수명과 명예롭지 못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가난하고 단명할 것 같은 얼굴을 가지고도 부유하고 높은 지위에 오르며 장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타고난 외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음식 절제입니다. 인간의 운과 행복은 결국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미스노 남부는 십팔 세기의 유명한 성가로 천 명의 제자를 거느렸으며 당시 평균 수명이 사십 대 중반이었던 시절에도 칠십팔 세까지 장수한 인물입니다. 그는 뛰어난 관상으로 벼슬에 올랐지만 생애 대부분을 음식 절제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데 바쳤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절제된 식사가 행복과 장수, 번영과 성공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음식을 절제하면 부와 장수를 불러온다 주제로 절대로 배불리 먹지 말라는 메시지를 강조합니다. 과식은 몸을 무겁게 하고 활동성을 떨어뜨려 다양한 질병을 초래합니다. 병이 나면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그 병을 치료하는 데 쓰게 됩니다. 결국 책은 사람이 살고 죽는 문제는 음식을 얼마나 먹느냐에 달려있다고 설명합니다. 음식 절제는 단순한 식습관을 넘어 성공과 장수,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책 읽기 좋은 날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식은 생명의 원천이며 평생의 행운과 부는 모두 음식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먹는 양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며 각자의 몸 상태에 맞는 식사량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늘은 생명과 함께 음식을 내려주며 생명과 음식은 서로 떼어낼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절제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음식입니다. 세상에는 타고난 기질과 필요 이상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자신의 운명을 다듬는 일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식을 절제하는 사람들은 타고난 인상이 좋지 않더라도 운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나이가 들어도 불행하지 않으며 수명이 짧지 않습니다. 절제된 식습관 덕분에 그들은 원래 타고난 몫보다 더 많은 음식을 누리게 되어 자연스럽게 수명도 연장됩니다. 반면 음식을 절제하지 않는 사람들은 여러 면에서 부족함을 겪게 되고 생로병사의 고통이 끊이지 않으며 나이가 들어서도 불행하게 됩니다. 음식을 절제한다는 것은 단지 적게 먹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식사도 포함됩니다. 잠들고 일어나는 시간이 자연의 리듬과 맞아야 합니다. 이러한 규칙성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고 결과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타고난 몫보다 더 많은 음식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관상에 특별한 운도 불운도 드러나지 않으며 평범하게 살아가지만 타고난 몫 이상으로 음식을 먹고 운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큰 번영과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제 없이 살다 보면 내면의 평화를 잃고 가정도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출세나 발전의 기회를 얻지 못하며 인생에서 성공을 맛보지 못한 채 남을 원망하며 살아갑니다. 결국 음식을 절제하지 못하면 내면의 덕도 사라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삶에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면 비록 가난한 외모를 가졌더라도 음식을 절제하는 사람은 장수하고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되며 행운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먹는 양을 엄격히 조절하는 사람은 외모가 좋지 않더라도 출세의 길이 열리며 그로 인해 행운도 따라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평생 가정의 안정을 누리며 노년에도 운이 좋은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적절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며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사람은 예상보다 더 많은 일이 잘 풀리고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또한 약해 보이더라도 노년기에 병에 걸리지 않는 덤까지 얻게 됩니다. 반대로 규칙 없이 과식하거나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외모를 가졌더라도 불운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평생 안도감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과식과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 결국 삶은 불안정해지고 가정은 파괴되며 결국 건강까지 잃게 됩니다. 음식 절제는 단순한 건강관리 이상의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작은 병이 여기저기 퍼지다 결국 큰 병으로 합쳐져 몸에 심각한 해를 끼치듯이 식습관의 불안정은 큰 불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관상이 좋지 않은 사람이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면 점점 불행한 일이 겹쳐 일어나고 결국 좋은 죽음을 맞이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음식의 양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일관된 식습관이 하늘에서 내려온 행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엄격한 음식 절제와 이를 따르는 통제력은 멀리 있던 행운마저 내 것으로 끌어오는 힘이 됩니다. 주인을 잃고 방황하던 행운이 마침내 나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폭식과 같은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 집안의 행운은 더 이상 머물지 못합니다. 주인뿐만 아니라 하인들까지도 폭식을 따라하기 시작하면 그 집안은 결국 빠르게 몰락하게 됩니다. 또한 아내가 과식을 한다면 부부 사이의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되고 관계는 점점 악화됩니다. 여성이 과식을 하면 남편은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절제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여성의 성미를 급하게 만들고 남편과의 대립을 자주 불러일으킵니다. 심지어 남편이 강한 성격이라 하더라도 부부 관계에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음식을 절제하던 사람이 그 통제력을 잃고 식습관이 불안정해지면 이는 문제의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신속하고 엄격한 자기 통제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집안 경제가 안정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매일 사람들을 불러 모아 미식에 빠져 절제를 잃으면 그 집안이 망할 때가 가까워진 것입니다. 따라서 음식 절제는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안정과 행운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자연스럽게 더 나은 기회를 끌어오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절제된 식습관은 건강과 행운을 유지하는 핵심이며 나아가 인생의 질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식습관은 단순한 외모나 건강을 넘어 인생의 질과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외모가 깔끔하고 단정해 보여도 식습관이 엉망이라면 그 정갈함은 오래가지 못하거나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식습관이 불규칙하거나 절제되지 않은 사람은 결국 삶의 질이 떨어지기 마련이며 이는 주인이 은퇴할 시기가 다가오는 징조이기도 합니다. 항상 소식을 하며 건강을 유지하던 사람이 식사를 거르기 시작하면 혈색이 좋아 보여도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식사로 인해 생긴 병이 자연스럽게 삶의 마침표를 찍는 것이며 그 과정에서 큰 고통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신분이 높은 사람이라도 품위 없는 음식을 즐겨 먹는다면 마음이 좁고 수명이 자연보다 더 짧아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하늘로부터 정해진 먹을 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음식 절제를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명운을 더 좋게 만들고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은 채소 위주의 간소한 식사를 불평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신분이 높은 사람은 절제된 식사를 통해 집안의 복과 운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절제된 식습관을 가지게 되면 그로 인한 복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손에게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반 위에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며 나이가 들어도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명이 길고 짧음은 외모만으로 판단할 수 없으며 그 사람의 평소 식습관을 통해서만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관상이나 운을 보는 사람이라면 그 병자의 운명을 예측하기 전에 반드시 그 사람의 식습관을 먼저 물어야 할 것입니다. 관상이 좋다고 해서 반드시 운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젊은 시절부터 맛있는 음식을 탐하는 미식가는 나이가 들면 위장병에 걸릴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늙어서도 행복한 삶을 누리고 싶다면 젊었을 때부터 하루라도 빨리 절제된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수명을 다할 때까지 만족스러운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식습관은 우리의 수명과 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먹는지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절제된 식생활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행운을 끌어들이며 나아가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음식 절제는 단순히 건강을 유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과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늘에서 주어진 운명이라는 것도 우리의 행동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것이며, 절제된 삶을 산다면 자식이 없는 사람도 나중에 좋은 인연으로 입양할 수 있습니다. 절제된 식습관은 하늘이 내려준 복을 자손에게까지 전해줄 수 있고 자신의 만족감 또한 그 과정에서 얻게 됩니다. 이는 결국 자신이 쌓아온 복이 자손들에게 이어지고 그 복을 절제된 생활을 통해 유지할 수 있다면 부와 성공, 행복까지 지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유산을 물려받았더라도 절제 없이 살면 그 유산은 빠르게 소진되어 복과 행운이 줄어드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부유한 사람이라도 절제하지 않으면 그들에게 주어진 복이 끝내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반대로 부유한 사람이더라도 가난한 사람처럼 절제된 식생활을 유지하면 자신에게 주어진 복의 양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교만한 마음으로 사치스러운 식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경고가 됩니다. 아무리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식사에서 절제를 잃으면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하거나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절제된 식습관만이 우리의 행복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비록 가난하거나 수명이 짧은 사람이라도 사려 깊게 음식과 재물을 아끼고 절제하는 삶을 산다면 하늘에서 더 많은 행복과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관상이 좋아 성공할 기회를 타고난 사람도 절제 없이 술과 음식을 탐하면 그 복을 스스로 갉아먹는 격이 됩니다. 음식은 모든 인간 발전의 원천이며 이를 함부로 다루면 성공과 발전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음식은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과식하는 사람은 한 끼 식사를 배부르게 먹어야만 만족하는데 그 결과로 결국 병에 걸려 음식을 먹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많이 먹던 사람이 갑자기 먹지 못하게 되면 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는 먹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절제된 식사는 행복과 장수, 성공을 유지할 수 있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지나치게 먹지 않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행운을 불러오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음식을 절제하는 것은 단순한 건강관리 이상의 중요한 삶의 원칙입니다. 평소에 적게 먹는 사람들은 병에 걸려도 그 충격을 덜 받으며 설령 덜 먹게 되어도 스스로 견딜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늘에서 받은 음식의 할당량이 충분하기에 먹지 못하는 상황이 길어져도 생명은 쉽게 다하지 않습니다. 음식을 절제하는 사람들은 죽을 때조차 고통 없이 평온하게 죽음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할당량을 초과해 많이 먹는 사람들은 타고난 운이 좋고 발전할 관상을 가졌더라도 그 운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많은 월급을 받을 관상을 가졌더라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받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유하고 복이 많은 사람도 하늘에서 받은 음식의 양을 넘어서면 그 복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이치입니다. 윗사람과 아랫사람은 각각 자신에게 맞는 음식과 양이 있으며 아랫사람이 윗사람의 양을 흉내낸다고 해서 그들처럼 부유해지거나 지위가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태어난 환경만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어렵습니다. 오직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통해서만 하늘에서 주어진 음식의 할당량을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절제된 삶이야말로 출세와 성공의 기반이 됩니다. 반대로 자신의 소유물을 전부 써서 물질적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출세를 바라는 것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물질적으로 충족한다고 해서 정신적으로도 충만한 것은 아니며 진정한 만족은 절제에서 옵니다. 언제나 자신의 필요보다 적게 사용하고 적게 먹으며 절제하는 사람만이 성공과 발전, 그리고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고귀해지고 성공을 거두는 것 또는 천해지고 몰락하는 것은 모두 음식을 절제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절제된 식습관은 삶의 전반적인 질을 높이고 운과 복을 끌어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세상에 이름을 떨친 고위 신분의 인물들은 그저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욕망을 억제하고 먹고 싶은 대로 먹지 않으며 절제했기 때문에 존경받는 위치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절제하지 않고 남들의 눈을 피해 음식을 탐했다면 하늘은 그들을 미워했을 것이고 아무도 그들을 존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누구든 자신에게 주어진 음식의 양을 넘겨 많이 먹는 사람은 운이 좋을 수 없습니다. 아무 때나 먹고 규칙 없이 식사를 하며 때때로 폭식을 즐기는 사람도 결국 그 결과는 다를 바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삶에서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예상치 못한 손실이 자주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주는 음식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초과하여 먹으면 마치 날마다 하늘의 빚을 지고 사는 것과 같고 이미 소비된 음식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빚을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빚을 독촉하지만 하늘은 독촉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 빚을 갚도록 기회를 줍니다. 그러나 결국 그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만약 자신이 그 빚을 갚지 못한다면 그 짐은 자손이 지게 됩니다. 자손이 없다면 그 집안은 몰락하고 가문은 끊기게 됩니다. 하늘에서 빌린 것은 하늘의 법칙에 따라 갚아야 하는 것이 천지의 이치입니다. 따라서 절제는 단순한 개인의 덕목을 넘어 운과 복을 지키는 중요한 하늘의 법칙입니다. 자신이 주어진 몫을 초과하여 사용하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며 이로 인해 자신의 운명이 악화될 뿐만 아니라 자손에게도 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절제를 통해서만 운과 복이 지켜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하늘로부터 받은 음식의 할당량을 초과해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히려 그 양보다 적게 먹고 절제하는 삶을 살면 음식의 양이 더 늘어나게 되어 결국 처음 받은 양보다도 더 풍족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양을 모두 채워버리면 행운은커녕 불행이 찾아오게 되며 지나치게 많이 먹게 되면 가정과 자손까지 망치게 되어 예기치 못한 재앙과 손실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이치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일 것입니다. 이는 하늘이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가르치는 방식이므로 오히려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관상에 큰 어려움을 겪을 징조가 있는 사람이라도 항상 음식 앞에서 겸손하게 절제하며 식탐을 부리지 않고 엄격하게 자신을 통제하는 사람은 곤경에 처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폭식하거나 불안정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에게는 반드시 불행이 찾아옵니다. 술과 고기를 많이 먹어 비만이 된 사람은 병에 걸리기 쉬우며 출세하거나 더 나은 삶을 살 기회가 줄어듭니다. 절제하지 않으면 결국 나이가 들면서 불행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술로 인해 몸이 무거워지고 마음이 느슨해지면 인생을 발전시키는 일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과식하거나 폭식을 즐기는 사람은 배부름으로 인해 마음이 나태해지고 자연스레 졸음이 몰려와 정신과 신체 모두가 점점 침체해집니다. 결국 이러한 나태함이 병을 불러오고 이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번화한 도시나 부유한 지역에서는 육식이 일상화되어 있으며 살아있는 생물을 죽여 그 고기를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는 사람의 기질을 거칠어지게 만들고 생명에 대한 존중심을 약화시킵니다. 반면 산촌에서 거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자연의 소산물을 소중히 여기며 음식도 자연 그대로의 거친 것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식생활 덕분에 사람들의 기질은 온화해지고 나쁜 성향을 가진 사람도 적습니다. 도시에 단명하는 사람이 많은 반면 산속에서 장수하는 사람이 많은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아이가 가난하거나 악한 관상을 가졌더라도 부모의 절제된 행동과 음덕을 쌓는 노력으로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운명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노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날마다 먹어야 할 음식의 절반만 먹고 나머지는 천지 만물에 남겨두며 살아왔습니다. 이로 인해 수십 년 전 이미 죽을 운명이었으나 고승의 가르침을 따라 거친 음식을 먹고 절제하며 음덕을 쌓아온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는 진정한 세상의 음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음식을 절제하고 그로 인해 남은 음식을 음덕으로 쌓아가면 자손의 악업을 풀고 자신의 불운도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은 천지의 분명한 이치입니다. 효자로 태어난 관상을 가진 사람도 평생 폭식을 계속하면 결국 병에 걸려 부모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잃게 됩니다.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큰 불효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음식의 절제는 단지 개인의 건강을 넘어 가정의 평화와 자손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음식을 절제하고 이를 엄격하게 통제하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기본이며 아버지의 자식에 대한 사랑이자 배우자에 대한 깊은 애정의 표현입니다. 또한 나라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행위로 큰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최고의 덕목을 갖추는 일입니다. 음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배움이 짧더라도 마땅히 걸어야 할 길을 걷게 되고 그 길에 자연스럽게 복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사람의 관상이 성공과 복을 나타낸다고 하지만 자신의 성공과 운명을 예측하고 싶다면 우선 식습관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자신이 필요로 하는 양보다 적게 먹고 이를 엄격하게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출세와 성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러한 절제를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설명할 필요 없이 대성할 운명을 가진 사람이며, 반면 절제가 어려운 사람은 평생 출세하기 힘들 수 있으므로 더욱 절제에 유의하고 스스로 그 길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심지어 부유했던 집안이 쇠퇴하고 망했다 하더라도 후손 중 누군가가 검소한 식단을 유지하고 절제하며 살아간다면 그 집안은 다시 번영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 후손이 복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관상을 가졌더라도 실제로 가난한 사람처럼 절제된 식사와 균형 잡힌 식습관을 실천하면 빈곤은 더 이상 그 사람과 관련이 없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신에게 주어진 불운을 극복하고 새로운 복을 얻게 됩니다. 이를 자복이라고 하며 자신이 쌓은 복을 통해 후손에게 번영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음식 절제가 우리의 삶에 어떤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습니다. 타고난 운명보다도 우리가 어떻게 먹고 절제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성공과 장수, 그리고 행복이 결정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리치니스웰스 지혜의 나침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